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unit 10 testing point 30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단순 과거와 현재 완료, 요거 이제 잘 이해해 두셔야 되는 부분이죠. 여러분, 이제 시제 문제가 나오면 시제 힌트가 있어요. 시제 힌트. 그러니까 과거 딱 어떤 정해진 과거 시점이 딱 나오는 게 있으면 그냥 그거는 과거 시제가 돼야 되는 거고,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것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뭔가 이런 연결고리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항상 해석하면서 보는 건데, 일단 예제를 보면 In the summer of 2005죠. 2005년 그 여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미 이미 과거의 시제에 대한 힌트가 되는 거죠. 이렇게 2005년에 그는 중국을 방문했던 거죠. 옛날에 끝난 일이에요. 끝난 일. 예, 그래서 정답은 요것은 과거가 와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과거 시제, 현재 완료 시제를 통해 단순 시제, 완료 시제 차이 구분하기 볼까요? 현재와 연관성을 알 수 없어야 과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과거에 끝나야 돼요. 예. 방문했는데 지금은요? 모르죠. 예, 그냥 방문했다, 그게 끝입니다. 현재 완료는 이어진 동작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아니면 최소한 과거에 했던 어떤 동작이 지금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을 때 그때 현재 완료를 쓰게 됩니다. 알겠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The market was crowded with, 이 시장은 붐비었다. 오늘 아침에. 이게 힌트죠. 그죠? 오늘 아침에 이 쇼핑객들과 상인들에 의해서 붐볐다. 그죠? 이게 힌트죠. 그 다음에 몽골은 one of the most powerful empires in the world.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제국들 중에 하나였다. 이건 시제 힌트가 없죠. 근데 왜 과거죠? 몽골 제국이 없어진 건 다들 아시잖아요. 옛날에 없어진 거기 때문에 이거는 과거죠. 이거 두 번째 거 볼게요. 시장은, 여기는 힌트가 since this morning이에요. 여러분, since란 단어가 무슨 뜻이죠? 뭐뭐 이래로란 뜻이죠. 근데 since란 단어는 뭐뭐 이래로 지금까지라고 해석이 돼야 돼요. 뭐뭐 이래로 지금까지. 그래서 since는 항상 현재 완료와, 아, 물론 이제 과거 완료랑 어울릴 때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현재 완료와 어울리는 그러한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아침에 끝난 거고요. 지금 아침부터 지금까지 사람이 많다라는 뜻이니까 현재 완료를 쓴 거죠. 그 다음 영국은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나라들 중에 하나여 왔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계속 영국은 없어지지 않았으니까 현재 완료 쓸 수 있는 거죠. 됐죠? 자, 중요한 건 명백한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구나 부사절. 뭐 몇 년도, 이거 when도 명백한 과거예요. 내가 어렸을 때 뭐 이런 것처럼. 그 다음에 뭐 yesterday, last 당연히 맞죠? 뭐 뭐 ago 이런 거. <clears throat> 자, since는 과거 시점과 어울려서 뭐뭐 때부터 지금까지란 뜻이었고요. 그 다음에 for 플러스 기간이에요. 얼마 얼마 동안, for 5 years, 5년 동안. 나는 5년 동안 이 지역에 살고 있다. 뭐 이런 것들. 오케이, 다음 볼까요? 그녀는 은퇴했다. New Milford Police Department에서 작년에, last year니까 작년에 은퇴한 거니까 과거 시점. 그 다음 대학을 졸업한 후에 그는 회사에 들어갔다 1998년에. 이렇게 시제의 힌트가 있습니다. 자, 이런 걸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ever since, ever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since가 중요하죠. 1930년대부터 지금까지예요. 그죠? since가 나왔으니까 지금까지 이 archaeologist, 고고학자들이죠. 이 고고학자들은 현재 완료를 써야 되겠죠. have believed, 믿어왔다 이거죠. 그죠? 뭐뭐뭐뭐라고 믿어왔다가 되는 거죠. 오케이. 자, 그 다음 Matt은 여전히 곧 졸업할 것이다, 대학에서. 그는 for 5 years니까 5년 동안, 5년에 걸쳐서 toward his degree는 자신의 degree는 학위죠. 학위를 향해서 일해왔다. 일했다기보다는 여기서 work는 이제 공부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5년 동안 공부해왔다. 그리고 이제 곧 졸업할 것이다가 되는 거죠. 5년 전부터 지금까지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현재 완료가 와줘야 되겠죠. 알겠죠? 예. 뭐 사실 그렇게 어려울 건 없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보죠. 시제 힌트 찾아봐요. Just a few generations ago, 이게 힌트죠. 정답은 얘가 되겠죠. 오케이? 자, 요거 이제 해석을 좀 해볼게요. 몇 세대 전까지만 해도, generation 이제 발생이라는 뜻도 있지만 세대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몇 세대 전까지만 해도 대부분의 아가들은 born with serious heart problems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태어난 애기들이죠. 근데 심각한 심장 문제를 가지고 태어난 아이들은 to their teens니까 그들의 10대까지만 아, 10대까지도 살아남지 못했다. 그러니까 10년도 못 살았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아, 10년은 살 수 있죠. 아무튼 별로 오랫동안 살지 못했다. 이런 뜻이죠. 오케이? 과거 시제의 얘기니까 survived. Since 나왔죠? 정답은 아마 현재 완료일 거예요. 이렇게 끝내면 안 돼요. 근데 해석해보고 알아야 돼요. 1955년에 첫 번째 자동차를 이것이 제조, manufacture는 제조하다라는 뜻이니까 제조한 이래로 1955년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때부터예요, 지금. 그죠? 그때부터 한국은 성장해 왔다. 다섯 번째 큰 그 세상에서 자동차를 만드는 그런 나라로 성장해 왔다가 되는 거죠. 그때부터 지금까지 쭉 성장을 한 거니까 이건 현재 완료가 나와줘야죠.
자, 그 다음 the eggs, 이 알들은 laid가 나왔어요. laid는 lay의 과거분사죠. lay는 낳다란 뜻이 있습니다. 낳다. 뭔가를 놓다란 뜻도 있지만 낳다란 뜻이 있어요. 그리고 과거는 laid, 과거 분사도 laid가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알이 주어니까 알이 낳아졌다가 되는 거죠. 오케이? 자, 언제요? 여름이 시작했을 때쯤에. 그죠? 여름에 시작했을 때는 과거죠. 이거 명백한 과거에 when이 나오면, 예, 그러니까 정답은 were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근데 여러분들 헷갈리면 안 돼. since가 두 가지 뜻이 있잖아요. 뭐뭐 이래로 지금까지란 뜻 말고 뭐뭐 때문에란 뜻도 또 있는 거 아시죠? 그럼 뒤에를 보면 내부의 온도가 따뜻했기 때문에 그들은 부화했다, 부화할 수 있다. 뭐 이런 뜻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여기서 since는 뭐뭐 때문에란 뜻이기 때문에 이제 시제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죠. 그죠? 네, 그 다음. <clears throat> 자, 눈이 아침에 시작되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멈추지 않았다요. 아직까지도 멈추지 않았다. 그러면 지금까지 연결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작된 거는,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시작된 거는 과거이긴 하지만 지금도 내리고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멈추지 않은 건 지금도 내리고 있다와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현재 완료로 가져야 되는 거죠. 중요하네요, 이거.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오케이? 그 나는 지금 썰매 타러 갈 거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잖아요. 이해가시죠? 예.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to this day. 자, 이건 무슨 말일까요? 지금까지도, 오늘날까지도 이런 뜻이에요. 오늘날까지도 라틴 아메리카에 있는 모든 나라에서 범죄율이, 이건 범죄율이죠. 범죄율이 for more than a decade, 10년 이상 동안 증가하고 있다. 오케이? 여기 뒤에는 뭐 필요 없고요. 10년 이상 동안 증가를 계속하고 있는 거니까 이것은 현재 완료로 가져야 되겠죠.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요건 무슨 말이냐면 along with는 뭐뭐와 함께란 뜻이죠. The level of crime related violence니까 범죄와 연관된 그 폭력의 수준도. 그러니까 뭔가 강력 범죄도 늘어나고 있고 범죄의 율도 늘어나고 있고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 honey, 꿀은요 was collected. collect가 모으다라는 뜻이니까 모아졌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소비되었다, 인간들에게. 맞는 것 같은데 뒤에를 보니까 이게 뭐죠? 선사시대죠. Prehistoric times는 선사시대 이래로, 뭐뭐 이래로네요. 그럼 그때부터 지금까지란 뜻이니까 이건 무슨 시제? 현재 완료 시제가 와줘야 되겠죠. 그래서 honey has been이 돼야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 이 문제 풀 때요, 어색한 거 X표만 하지 말고 고치셔야 돼요. 뭐가 옳은지 어떻게 써야 옳은지 고쳐야지만 완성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여성들은 have been first invited to participate in the modern Olympic 1912년에 현대식 올림픽에 처음으로 참석하도록 초대를 받았네요. 그럼 1912년에 처음 받은 거니까 이거는 명백한 과거 시점이죠. 틀렸네요. 뭐가 돼야 되죠? Were이 돼야 되겠죠. 과거 시제. 오케이? 자, 그리고 그때 이후로 여성들의 어떤 행사들은 존중받았고 인기가 있어 왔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지금까지 인기 있는 거니까 이건 현재 완료가 맞죠. 그죠? 예, 근데 이거는 1912년에 처음 초대받은 것이기 때문에 과거 시제가 와줘야 되겠죠. 그죠? 예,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예, 여기까지가 되겠네요. 네, 그래서 그 과거 시제와 현재 완료를 구분할 때는 명백한 시점이 있냐 없냐 이것도 중요하고 해석도 되게 중요하다는 거 우리가 살펴봤어요. 오케이? 어렵지는 않은 부분인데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확실하게 공부하시고 네, 여기까지 Testing Point 30의 수업을 마치겠습니다.